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와, 오늘은 지축역 지축동에 있는 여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사막의 장미에 방문을 했습니다. 와, 사막의 장미에 고급 창 종류들의 아이들을 와, 신상으로 입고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금 아이들, 자, 고급 창 종류의 아이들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와, 이쪽에 있는 이 아이들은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자, 가격은 4만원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여기 사이즈들이 되게 좋아요. 자, 요 사이즈. 자, 요렇게 작은 아이도 있고 요렇게 조금 큰 아이도 있죠. 근데 이 아이들은 먼저 주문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조금 큰 사이즈로 이렇게 먼저 나가고요. 여기 아가도 달고 있어요. 자, 2두짜리, 3두짜리, 여기는 4두짜리예요. 자, 요렇게 아가 달고 있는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아이 마리아 금 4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요런 아이들은 진짜 사이즈 좋죠. 자, 먼저 주문하시는 분들, 자, 요렇게 큰 아이부터 나갑니다. 여기 사이즈가 10cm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 아가 물고 있는 아이도 사이즈가 요렇게 좋습니다. 자, 이 아이 4만원씩 올려드릴게요. 마리아 금입니다. 자, 옆으로 갈게요. 여기 와, 고급 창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케빈 카이저입니다. 케빈 카이저. 아, 예전에는 요 케빈 카이저가 굉장히 귀했어요. 요즘 들어서 가격이 좀 내려서 이렇게 4만원씩 하지만 엑스플란트 요런 데서도 요 아이 검색해보면 다 4만원, 5만원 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5cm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사이즈가 요 조금 작은 아이도 있고 이렇게 큰 아이도 있죠. 네, 요 아이들도 먼저 주문하시면 요런 아이부터 나갑니다. 근데 다 5cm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재보면 5cm 이상 하는 아이들 4만원씩 올려드리고요. 여기 혹시 5cm가 조금 안 되는 아이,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자, 이 아이들은 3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쪽에 5cm 이상 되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다 4만원씩 올려드립니다. 와, 진짜 귀한 아이죠. 이렇게 건강하고요. 요런 아이들 하나 구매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자, 다육이 키우시는 다육맘님들, 요 케빈 카이저 진짜 고급진 아이인데 다 품고 싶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들 조금 키워서 판매해야 한다고 자, 대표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요 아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미리 찍었습니다. 자, 작지만 요 아이들 5cm 이상 하는 아이들 4만원씩 올려드릴게요. 케빈 카이저입니다.
와, 이쪽에 요 예쁜 아이는 또 누구래요? 이렇게 사이즈가 크고요. 색감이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새색시 옷 갈아입은 아이 같아. 이거 어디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많이 데리고 오셨대요? 진짜 어머, 이 사이즈 좀 봐. 여기에 사이즈가 이렇게, 이거 좀 봐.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들이 와, 군생이래요. 금입니다. 르노 어딘 금. 와, 금이래요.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많아요. 자, 요 얼굴 하나가 요런 거 몇만 원씩 하죠. 요 작은 아이 요런 거 하나도 4만원, 3, 4만원씩 하는 아이들이에요. 근데 여기 아가가 몇 개가 달렸어요. 이렇게 많은 아가가 달렸어요. 와, 여기는 자, 5두군생이고요. 이쪽에는 6두, 7두군생입니다. 와, 이거 정말 진짜 너무 예쁘다. 사막의 장미 대표님, 이 아이들 다 어디서 데리고 오셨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네. 오늘 안 왔으면 어떻게 할 뻔했지? 요거 못 찍을 뻔했어요. 이거 좀 봐요. 자, 요 아이 찜하세요. 요 아이는 아가들을 어머나 언니 오빠 동생 삼촌 다 달고 있어. 이것 좀 봐. 와, 진짜 너무너무 하다. 이거 사이즈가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요 아이가 14만원씩 올립니다. 14만원. 와, 이거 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자, 신상으로 데리고 오셨어요. 너무 예쁜 아이들 진짜 많이 데리고 오셨네요. 14만원에 올려드릴게요. 마커스. 자, 요 마커스 15,000원, 아니 19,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자, 마커스 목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휴, 무거워라. 아유, 무거워라. 와, 요렇게 얼굴이 많아요. 이거 지금 몇 두의 얼굴을 하고 있죠? 색감이. 자, 잎장 끝에 요렇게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도 와, 물드니까 요 마커스가 요렇게 예쁘네요. 자, 요 아이 19,000원씩 올려드릴게요. 목대가 이렇게 건강하고요. 여기 속에서도 이렇게 아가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19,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마커스입니다. 여기 칼라 악무 요 아이 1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거 하나만 뽑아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목대 좀 보세요. 와, 이 아이 좀 봐. 이 아이들은 요 잎장이 핑크색으로 이렇게, 아우, 작죠? 아우, 너무 귀여워요. 자, 요런 아이들 화분에 심어 놓으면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들 자, 하나씩 구매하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튼실한 아이들. 자, 요 아이 18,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라디칸스 9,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라디칸스 요 아이 물들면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예요. 자, 가을에 단풍나무 빨개지는 것처럼 그렇게 물이 듭니다. 자, 이 아이 자, 9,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맥켄토시 20,000원입니다. 자, 얼굴 요렇게 통통하죠. 여기 목대 좀 보세요.
요 속에서도 아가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 적심하고서 이렇게 가지를 뻗었어요. 자, 이렇게 오래된 아이 맥켄토시 요 아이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이쪽에 세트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사막의 장미에 지난번에 세트 영상을 올렸었죠. 많은 그 구독자님들께서 자, 요 세트를 많이 구매를 하셨어요. 대표님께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하셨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다시 이렇게 세트를 자, 만들어 주셨어요. 1번입니다. 에보니 진리연금 프란체스카 아마빌레 더스티 크리니치 가울 홍민 이렇게 해서 와, 46,000원에 택배비 포함입니다. 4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자, 요 에보니가 들어가 있고요. 진리연금 들어가 있습니다. 진리연금. 자, 여기는 프란체스카 들어가 있고요. 홍미인 들어가 있습니다. 홍미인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요 미인들은 요 입장이 동글동글해 가지고 이렇게 예쁘죠. 아마빌레 들어가 있어요. 자, 아마빌레 목대도 이렇게 튼실합니다. 자, 더스티 들어가 있고요. 목대는 이렇게 보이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두의 얼굴을 하고 있고요. 크리니치 카울 들어가 있습니다. 요 속에 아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와, 이렇게 해서 1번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택배비 포함해서 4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요 아이 캡처해 주세요. 1번입니다. 2번 가겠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7종이 들어가 있는 2번 세트 택배비 포함이에요. 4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에보니 프란체스카 더스티 크리니치 카울 진리연금 아마빌레 홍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요 에보니 사이즈 이렇게 14cm 합니다. 에보니 14cm 하는 에보니 들어가 있고요. 프란체스카 들어가 있어요. 프란체스카 이렇게 9.5cm 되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더스티 들어가 있어요. 와, 색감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죠? 완전히 자주색을 하고 있네. 이렇게 예뻐요. 홍미인 들어가 있어요. 홍미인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이 아이들 진짜 오래 묵은 아이들입니다. 우리들 요 2,000원, 3,000원짜리 요런 홍미인들 사다가 이렇게 키우려면 몇 년을 키워야 합니다. 저도 요 홍미인을 키워봤는데요. 요 아이들 그렇게 쉽게 콩나물 자라듯이 자라지 않습니다. 진짜 오래 묵어야만이 이렇게 목대를 자 만들면서 이렇게 큰 아이가 다 됩니다. 이 아이 되게 오래된 아이고요. 아마빌레입니다. 자, 입장이 이렇게 통통해요.
진짜 너무 예뻐요. 아마빌레. 진리 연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크리니치 카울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2번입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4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캡처해 주세요. 자, 3번 가겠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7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3번이에요. 에보니 실버스타, 크리니치 카울, 아마빌레, 더스티, 프란체스카, 진리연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택배비 포함해서 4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진짜 오랜 묵은 아이들이고요. 자, 여기 에보니 봐주세요. 에보니. 자, 여기. 와, 이거 좀 봐. 아가. 자, 남매를 달았어요. 여기. 자, 여기 딸도 있고 아들도 있어요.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되는 사이즈. 이거 와, 사이즈 굉장히 크죠. 이 아이 대품이 들어가 있고요. 실버스타 들어가 있어요. 요 실버스타의 멋은 요 손톱 끝입니다. 요거 진짜 너무 멋있죠. 요거 손톱. 자, 다른 창 아이들은 손톱이 아무리 빼죽해도 이렇게 안 생겨요. 근데 요 아이의 멋이에요. 요거는. 자, 요 멋으로 키우는 거예요. 실버스타. 자, 들어가 있고요. 크리니치 카울 들어가 있어요. 와, 저기 아가 나오고 있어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프란체스카 들어가 있어요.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초록초록하고 진짜 예쁘죠. 진리연금 들어가 있습니다. 진리연금. 더스티 들어가 있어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얼굴은 이렇게 예뻐요. 아마빌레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아마빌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3번 세트, 자, 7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택배비 포함해서 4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이 아이 캡처 찰칵 가시고요. 자, 4번 가겠습니다. 4번. 자, 둘, 넷, 여섯. 아, 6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에보니, 홍민, 화이트 미니마, 프란체스카, 진리연금, 피어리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택배비 포함해서 이 아이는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이렇게 대품이 들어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에보니 여기. 자, 아가 여기 두 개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아이 에보니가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는 15cm 하는 에보니가 들어가 있어요. 홍미인 들어가 있습니다. 요 밑에 아가, 자, 두 개를 달고 있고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화이트 미니마 들어가 있어요. 자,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자, 둘, 넷, 여섯, 일곱, 둘, 넷, 여섯, 여덟. 자, 8개의 얼굴을 하고 있는 요 화이트 미니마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는 13cm 하는 아이예요. 둘, 넷, 여섯, 여덟, 팔두 하는 아이고요. 피어리스입니다. 피어리스. 와, 여기 피어리스 대품이에요. 이 아이 17cm 화분에 들어가 있는 아이. 와, 진짜 대품이에요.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사이즈는 이렇게, 자, 이렇게 16cm 하는 피어리스 들어가 있어요. 진짜 예쁘죠? 자, 더위도 이기고 추위도 이기고 몇 년을 이긴 아이예요. 자, 이 아이들 피어리스 진리연금 들어가 있어요. 또 프란체스카 들어가 있어요. 어우, 진짜 너무 예쁘죠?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대품들이 들어가 있는 6종 세트 택배비 포함해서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너무 사이즈가 좋다. 여기는 5번 세트 가겠습니다. 둘, 넷, 여섯, 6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에보니 홍민, 자, 화이트 미니마 프란체스카, 진리연금 피어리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택배비 포함해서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대품 아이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피어리스 색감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네. 이렇게 큰 대품이 들어가 있어요. 색감 진짜 예쁘죠? 자, 사이즈는 이렇게 16cm 이상 하는 아이들. 자, 피어리스 대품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화이트 미니마 들어가 있어요. 둘, 넷, 여섯. 자, 6개의 얼굴을 하고 있고요. 여기 속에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홍민 들어가 있습니다. 홍민. 여기 목대 좀 보세요. 와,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미인들은 원래 이렇게 예쁜가요? 자, 아가들도 많이 달고 있어요. 엄마가 이 아이들 자구내니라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자, 언니, 오빠, 동생, 누나 다 있어요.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에보니 사이즈는 이렇게 와 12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에보니 들어가 있습니다. 자, 프란체스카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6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에보니 홍민, 자, 화이트 미니마 프란체스카, 진리연금 피어리스 이렇게 해서 택배비 포함입니다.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캡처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